뭐야? 뭐 어, <laughs> 끌어오다가 먹었어. 아이고 씨. 야, 이거 뭔 나비야? 아, 고삼진이 일 년만 오는 것 같아. 물이 많이 빠졌네요. 한번 보겠습니다. 어떻게 과연 진행이 될지. 아직 뭐 피딩이 보이는 건 없는데 사이드부터 한번. 물이 지금 저수율이 육십 점 팔인데 오십칠 정도로 떨어지면은 이 안에까지 들어가서 할 수 있는 공간도 많이 나오고 워킹 때 재미가 좀 있을 것 같거든요. 여기 밧줄이 쳐져 있나 모르겠네. 항상 여기 밧줄이 쳐져 있었는데 현재 밧줄은 없는 거로 보이고, 여기 저기 한번 바닥 탐색을 좀 해볼게요. 뭐 또 필드가 어떻게 바뀌는지 모르니까. 바람이 뭐 센 건 아니고 잔잔하게 불긴 하는데 지금 물을 배수를 해가지고 이놈들이 어디에 처박혀 쓰는지 모르는 거예요 지금. 피딩도 없고 베이트 피시도 안 보이고 물은 계속 빠지고 그래도 고 찾아야 돼요, 애들이 있는 위치를. 몰라. 아이씨, 입질이 있었는데 너무 성급했어.
아이씨. 아, 이거. 아이고, 씨. 아, 참, 뭐야, 새끼. 어? 어. 아까 여기 잡는 거 보고 왔어. <laughs> 아, 힘들다, 힘들어. 자, 고삼지 돌배좌대 쪽입니다. 자, 삼자 하나 하네.
아까 계속 잡으시던 분이지? 잘, 에? 저쪽에서 했어. 아, 근데 저기는 반응이 없어, 반응이. 그래서 안 계시길래 와봤지. 그때 지금 옆에 계셨던 거였어. 근데 여기가 좋은 것 같아. 그러니까 일 년 만에 또 온 거라서 잘 모르니까 맨날 자기가 했던 대로만 가니까. 근데 오늘은 완전히 저도 꽝이었어요.
딴 데 갔다가 안 돼가지고 일로 온 거.
그러면 요즘은 여기가 제일 HOT한가 보네.
저는 여기서 여기가 제일 나은 것 같아요.
예전에 여기 가교 있을 적에 여기 참 좋았는데 포인트가.
근데 여기 bassfishing 많아가지고 껴서도 나와요.
음. 아, 뭐야? 뭐 <laughs> 끌어오다가 먹었어. <laughs> 나 참. 아니 지금 회수하는데 <laughs> 먹었어. 야, 참.
다음에 오시면 일로 오세요.
그래야 되겠어요. 요새 잘 나온 데도 별로 없고.
사장님이 이쪽이랑
아유, 아까 거보다 조금 더 크다.
빼면 막
아, 그러니까 아까는 딱 삼십팔이었거든. 아이씨.
얘는 제가 봤을 때 삼십육
아, 아,
때랑 딱 제가 치는 요 앞에 보면 여기만 진짜.
아. 요거 가, 간신 사자 될 것 같다. 한번 재봐야 되겠다. 아휴. 너는 진짜 그냥 보너스로 걸렸다, 보너스로.
뺏겼어요?
<laughs> 딱 사자네. 딱 사자야, 딱. 그래도 세 마리는 채고 가야지.
자, 고삼지, 예, 사자 뱄습니다. 저 다리 새로 나고서는 처음이네요, 이쪽이. 이거는 회수해 오다가 그냥 리트리브에 그냥 반응을 해준 놈입니다. 위, 위 스틱, 위 스틱. 아까는 tiny brush 예민한 것 같아가지고 일부러 좀 작게 했거든요. 요쪽 현지 분이에요?
아니, 이천.
아, 그 이천에서 오신 거야? 이거 여기 뭐 언제까지 지금 뭐 영업하고 안 하고 그 얘기 있는 거 없죠? 못 들었죠?
저분이 사장님이어가지고.
어디 사장님? 여기 좌대 사장님이셔? 사장님, 여기 언제까지 낚시할 수 있어요?
노지는 노지는 그냥 하시면 돼요.
아, 노지는 그냥 하고. 그러면 좌대는 이미 영업 끝났어요? 그냥 하시고.
노지가 끝났어요.
어. 아, 노지가 저기 그 영업하시는 분 영업권이 끝났다고. 아, 그래서 안 받으러 다니시는구나. 좋죠. <laughs> 근데 이, 언제까지 낚시를 계속 할 수 있을까? 아직은 없어요. 아, 어우, 나이스. 내가 고삼지에서 런커를 잡아보지 못했지. 아까 런커는 봤어. 눈앞에서 봤어. <laughs> 약 올라가 죽을 뻔했어. 예, 지금 길처럼 살짝 났잖아요. 떠서. 그 앞에서 뭘 먹는지 아주 그냥 아주 야무지게 먹더라고. 눈앞에서. 아, 저 minnow 회수하러 가야 되는데. 자, 고삼지 현황이 이렇습니다. 고삼지에서 현지 특파원 도치가 알려드렸습니다. Minnow 찾으러 왔습니다. minnow가 제자리에 있어야 할 건데. 없어요. 누가 또 갔나 보네. 장화 신은 김에 한번 던져보고 할게요.
에휴, 아이고, 힘들다 힘들어.